크게 잘 될 것입니다. 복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안식일에 대하여, 즉 주일에 대하여 은혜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아멘. 창세기 2장에 보니까 우리 주님은 엿새까지 인간을 창조하시고, 아멘. 창세기 2장 1절부터 보면 쉬라 명령하며 그날은 안식하니라, 즉 안식일이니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신약은 첫 주일로 기록이 되어 있고 구약은 안식일이라 기록이 되어 있음을 볼 수 있듯이 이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온 줄 믿습니다. 아멘. 레위기 23장 1절 2절 찾아 읽도록 합니다. 바로 절기인데 그 절기가 안식일, 주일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절기날 내 것으로 여러분 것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한 대로, 아멘, 사용하고 명한 대로 예배 드릴 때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의 예배를 받으셔서 땅에 기름진 복으로, 여러분의 응답으로, 여러분의 축복으로, 여러분의 건강으로, 자녀의 잘됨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셔서, 아멘, 이 주일을 내 방법과 내 뜻대로 드리지 말고 성경에 기록한 대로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레위기 23장 읽습니다. 레위기 23장 1절 2절 읽습니다. 3절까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에게 명하여 성회를 삼아 여호와의 절기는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이니 성회라. 너희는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고 이는 너희 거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일하래요, 하지 말래요? 그래서 어때요? 우리는 일했던 사람도 있고 또 1부, 2부만 드리는 사람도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저와 여러분들이 안식을 지키되 거룩히, 즉 말씀대로 주일을 지켰는지 출애굽기 20장 8절 9절 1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보도록 합니다. 출애굽기 20장은 몸으로 지킬 규례의 제사법이며 법도의 제사법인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안식을 지킵니다. 즉 주일을 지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 유익을 위하여 일을 하면서 지키는 사람이 있고 또 자기 유익을 위하여 일부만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모든 교회들 1부, 2부, 7부, 8부로 나눠서 교회가 목사가 주일을 뱅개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미혹당하지 않기를 바라며 우리 주님이 조석으로 조석으로 예배드리라고 명한 대로 기록한 대로 오전 오후 예배를 드리는 것이 또 이 일을 하지 아니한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지어다. 아멘. 출애굽기 20장 8절 9절 10절 12절.
얼마나 주일이 이렇게 귀한 날이고 거룩한 날이라면 우리 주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주일날 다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어때요? 자기 맛대로 드리는 사람이 있고, 아멘. 주일날 엿새 동안 일하고 주일날은 어때요? 엿새 동안 살았던 삶을 드리고, 아멘. 하나님 맡긴 물질을 드리는데 과연 우리는 그 제사를 드리는지, 아멘. 돌아보셔서 지금까지 어때요? 내 육 때문에, 내 형편 때문에, 내 사정 때문에, 아멘. 주일날 일을 했다라면, 아멘. 이제는 턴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입니다. 읽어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냐. 제7일은 너희 여호와 하나님의 안식일인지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유칙이나 네 문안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우리 주님이 복을 주시기를 창세기 2장이 기록되어 있죠. 아멘. 안식하시고 사람을 마지막 만드시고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 주님도 쉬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쉬되 집안에서 쉬는 것이 아니라 일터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또 쉬는 날 어때 산보 가는 것이 아니라, 아멘. 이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하나님의 경외하는 법을 배울 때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일을 한다라면 어때요? 마땅히 죽는다라는 것 잘 기억하시고, 신약은 우리 영혼을 파리하게 죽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 저와 여러분들은 주일날 일하지 말고, 아멘. 내 유익을 쫓지 말고 우리 영혼의 유익을 위하여 성전에 늘 나오되, 아멘. 그럼 몇 번 드려야 될까요? 역대 4절에 보니까 어떻게 드리라고? 조속으로, 조속으로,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11시 예배를 드렸고, 아멘. 예전에는 7시 저녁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작은 교회들은 11시, 2시. 그것이 어때요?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자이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많은 이들이 11시 예배를 드리고, 아멘. 산보를 가며 결혼식장을 가며 목욕탕을 가며 자기네끼리끼리 모여서, 아멘.
아멘.
어때요? 논다. 그럼 어때요? 예배가 연락돼요? 안 돼요? 안 됐습니다. 아멘. 한 번 드리는 제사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되 어떻게? 아침, 저녁. 그래서 우리 교회들은 어때요? 11시 예배를 드리고 2시 예배를 드리는 교제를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또 어때요? 지금은 일부만 드리고 다 놀러 다닌다.
이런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아니한 예배요, 가증한 예배요, 흠 있는 예배라는 것을 잘 기억하셔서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두 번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읽습니다. 역대하 2장 4절입니다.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쌓으며 항상 떡을 진실하며 안식일과 초하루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 절기니 조속으로 조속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는 것이 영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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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규례라. 아멘.
아멘.
폐했어요, 안 폐했어요? 근데 어때요? 교회가 폐하게 하고 목사들이 폐하게 한다 이거.
아멘.
응? 여러분들이 섬기는 목회자들, 여러분들이 만났던, 우리는 오전 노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미혹당하지 마시고, 또 어때요? 그렇게 제사를 드렸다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회개하고 행동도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럼 예배는 교회에 드리러 옵니다. 예배는 교회에 드리러 오는데 우리가 그럼 어떻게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 아멘.
아멘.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 이사야서로 가보도록 합니다. 주일날은 오락을 금하고, 아멘. 사사로운 말도 금해야 된다. 아멘. 예, 교회 왔어. 교회 왔는데 때 음란한 말, 안악한 말, 비방하는 말, 판단하는 말, 아멘 하지 말고, 오락도 하지 말고, 아멘.
아멘. 아멘.
어때요? 예배 드리고 와서 요즘에 어때요? 오락들 많이 하죠? 그럼 하나님이 받으실까 안 받으실까?
안 받아요.
안 받으신다. 아멘. 이사야 58장 13절입니다. 찾아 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교회에 왔다라면 어때요? 화목한 말, 아멘. 교회를 자랑하는 말, 목사님을 자랑하는 말, 내 형제를 자랑하는 말, 아멘. 긍정적인 말, 원망하는 말, 비방하는 말, 불평하는 말, 아멘. 음란한 말, 이런 말은 금해야 된다는 것을 잘 기억하셔서 교회에 왔다라면 우리는 늘 긍정적인 칭찬하는 말, 아멘. 서로 위로해주는 말, 서로 덕이 되는 말, 아멘. 이런 말을 해야 될 줄 믿으며 한 주 동안도 이런 것들을 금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읽어봅니다. 이사야 58장 13절. 만일 안식일에 내 발도 금하고 내 성일에 오락도 행치 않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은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굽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도 하지 아니하면. 지금 보세요.
발도 금하고 눈도 금하고 입도 금하고. 어때요? 우리는 정말 주일날은 입을 닫아야 돼. 입을 다. 좋은 말은 괜찮아. 그래서 늘 성전 안에서는 세상 말도 하면 하나님이 안 기뻐요. 어떤 사람 늘 정치 얘기 교회 안에서. 주일날은 되도록이면 아멘. 정치 얘기든 세상 일이든 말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멘. 다시 읽어볼까요? 만일 안식일날 발도 아멘. 그래서 어때요? 주일날 바로 어디 가요? 예배 한 시간 드리고 어때요? 오락가요? 가로? 산보 가요? 하지 말라는데 어때요? 그래서 우리가 발로 손으로 말로 범죄 엄청 한다. 근데 몰라.
아멘.
또 봅니다. 오락도 하지 말고 아멘. 요즘은 어때요? 주일날 예배 드리고 집에 가서 어때요? 이건 고스톱, 컴퓨터로 고스톱 친다. 응?
주말 연속
또 어때요? 맨날 텔레비 연속극이나 본다.
아멘.
이건 믿는 것들이 하는 행실이다. 어때요? 세상 사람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죠?
아멘. 백화점
또한 봅니다. 안식일은 즐거운 날이며 아멘. 하나님 앞에 존귀하고 귀한 날이라. 아멘. 우리 길을 행치 아니하며 오락도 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도 하지 말라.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며 내가 너를 땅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이르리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씀대로 사는 사람만 우리를 존귀케 여기며 아멘. 야곱에게 줬던 안식 천국을 허락하여 주신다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바로 그 이유가 뭐냐? 에스겔 20장 20절로 가보도록 합니다. 주일날 우리가 오락도 금하지 않고 일도 하지 않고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는 그 이유가 하나님의 자녀되면 증거다, 증거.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하고 짝하지 마. 주일날 세상 사람하고 짝하면서 본도 안 되면서 아유 나 교회 왔다 왔어. 일부 들어가서 아유 친구 같이 놀세. 아유 목욕탕 가세. 이건 뻔히 될 사람들이 어때요? 하나님 자녀 뻔도 안 보이고 어때요? 그들하고 어울려서 어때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수다 떨고 산포 다니고 놀러 다니고 어때요? 우리 모습은 어때요? 봅니다. 20절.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준이 되어.
너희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마땅히 마땅히 주일을 지키는 것을 어때? 내 형제에게도, 안 믿는 형제에게도, 믿는 형제에게도 표징으로 보여줘요.
주여.
이건 주일날 주일날 내 형제가 결혼식이라고 간다. 이건 목사가 그렇지 아니. 내 형제가 죽었다고 간다. 어때요 우리 모습은? 우리는 안 그렇겠지만 내 주위에는 내가 창피해서 말을 못해 간 사람이 다야. 네. 그러면서 뭐랍니까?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게 하기 위하여. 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간증하고 표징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주일날. 아, 저분은 교회가 하나님 참 신실하게 잘 믿어.
아멘.
아무리 장사를 해도 영어가 안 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몰라. 그래, 나도 저분처럼 본을 받아봐야 되겠어. 그래서 저렇게 복 받았대. 저렇게 사랑해. 그리고 얼마나 귀한지 몰라. 예수님처럼 잘 나눠주고 잘 섬겨. 이래야 우리가 어때요? 그들에게 표징이 돼서 간증이 돼서 그들이 아 그래 교회 한번 가볼래. 하나님 살아있나 봐. 어머 저분을 보니까 정말 예수님 같아. 이렇게 할 때 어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 주님은 구약을 통하여 안식일을 쉬라 명령했고, 아멘.
아멘.
일을 하면 분명히 죽였음을 칼로 돌로 쳐서 죽였음을 볼 수 있으며, 아멘. 두 번 예배를 드려야 되며, 아멘.
아멘.
또 발도 금하고 입도 금하고 손도 금해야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여 이제 신약에 우리 예수님이 오셨음을 볼 수 있으나, 아멘.
아멘.
마가복음 2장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그 시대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목사님들이, 아멘. 마가복음 2장 23절 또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안식일을 가지고 편론했음을 볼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유, 왜 주일날 일을 하고 병을 고치냐? 그들은 왜 그래요? 구약의 유대교를 섬겼기 때문에, 아니 모세는 일을 하지 말라 그랬어. 병도 고치지 말라 그랬어. 소 여물도 주지 말라 그랬어. 왜 또 배고프면 또 밥까지 먹어? 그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 그렇게 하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돌려줘서 죽인다고 그랬는데 예수 너는 왜 갑자기 나타나서 병을 고쳐주는 거야? 소 머물을 먹어도 괜찮다고 하는 거야? 라고 어때요? 예수님께 책을 잡으며 따지며 비방하며 정죄하며 이 안식일의 편론을 자기들 멋대로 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교회 안에 들어와 아이 주일날 한 번 지키면 되지 하고 한 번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고, 아멘. 또 우리는 두 번 지켜야 된다라고 강론하는 목회자 교회들이 있음을 어때요? 너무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분명히 안식일날 주일을 지키라. 아멘. 첫날이기 때문에 주일을 지키되, 아멘. 다윗의 전설병을 기록하고 배가 고프면 먼저 먹고 예배를 드리라. 아멘. 또 병자를 어때요?
아멘.
죽어가는 그 병자에게 생명을 준 다음에 예배를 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아멘.
골로새서 2장에 가보세요. 골로새서 2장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구약은 그림자 다음에 안식일은 기름자 다음에 주일을 이제 어때요?
아멘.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왔기 때문에 첫날 이날을 아멘. 오늘 이 거룩한 성회를 우리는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골로새서 2장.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윗도 어때요? 규례대로 주일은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으며 우리 예수님도 규례대로 아멘 안식일을 쉬셨죠? 근데 사명이 어때요? 가르치는 사명이기 때문에 목사님이기 때문에 가르쳤다며 예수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명한 대로 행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안식일에 대해서 아멘 분주히 바리새인들이 다 변론하며 아멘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변론한다라면 하나님이 볼 때 바리새인이요 사두개인이요 그 시대 제사장들이 일이며 아멘 그림자는 몸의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때 월삭은 아예 폐했고 주일은 폐하지 않았다면 주일로 지금 기정하고 있고 안식일이 주일인 것을 볼 수 있으며 이 주일을 잘 지키는 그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줍니다.
아멘.
아멘. 골로새 죄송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4장 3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려면 꼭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천국에 못 들어갈 수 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 너희들이 어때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잘 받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나 어때요? 이 안식을 천국을 즉 주일을 지키는 이거 천국을 갚아주는 것이에요. 근데 어때요?
아멘.
아이 편안해. 아이 뭔 주일날 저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목사님 너무 어렵게 해. 그리고 시간도 오래 가. 아, 뭔 기도는 맨날 시키는 거야.
이렇게 어때요? 자기 방법으로 판단할 수 있지만 우리가 말씀을 받는 자세, 우리 믿음이 어떻게 하면 그거 받아들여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내 걸로 만들어야 되겠다. 아멘. 받는 사람이 내 것으로 만들 때 하나님이 내게 되게 하는 거지. 아무리 주의 종이 여기서 뿌려도 어때요? 안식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행해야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1절, 2절, 3절까지 읽어봅니다. 히브리서 3장은 구약의 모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고 지금 어때요? 예수님과 모세의 안식일이 바뀐 게 아니야. 넘어온 거야. 그런데 어때? 조금 조금 달라진 게, 아멘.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병자가 있으면 고치고, 그래서 전도와 또 어때요? 예배를 끝나고 병원 같은 데는 심방을 할 수 있다며, 왜? 그들을 돌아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정립을 잘해서 미혹당하지 않기를 바라며, 아멘. 안식일을 분명히 지키고 그 마음을, 그 믿음을 화합하는 사람은 분명히 어때요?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이 심판을 했는데 우리가 심판을 당하지 아니한다는 것을 잘 기억하셔서, 아멘. 두려움으로 떨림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즉 주일을 지키는, 아멘. 그 주일을 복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보세요. 주일을 잘 지켜야 되는데, 안식해야 되는데, 그 어때요? 그 편안한 천국, 그와 일하기 있는 그곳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혹 못 갈 자도 너무너무 많이 있었다. 이스라엘 민족도 다수가 못 갔는데 신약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못 갈 자가 있을 것 같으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고 우리를 거울로 비춰보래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받아들여야